안녕하세요. 저는 졸업생 병찬이, 나윤이, 도훈이 엄마 산책입니다. 병찬이, 나윤이, 도훈이는 개똥이네를 졸업하고 과천에 있는 맑은샘 학교를 다니다가 병찬이, 나윤이는 어제 졸업식을 했어요. 그래서 올해부터는 중학생이 되고 도훈이는 맑은샘 학교 6학년입니다. 올해 지우, 이준이, 원희가 졸업한다고 하는데 축하합니다. 그리고 졸업하시는 아마 분들께서도 그동안 개똥이네 일로 많이 애쓰셨을 것 같은데 감사드리고, 개똥이네에서 살았던 경험을 기반으로 해서 앞으로 살아가시는데 행복하시고 중심을 잘 잡고 단단하게 잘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작년 졸업했던 현욱이 엄마 칸초입니다. 올해도 개똥이 졸업 너무 축하하고요. 졸업식에 함께하지 못해서 너무 아쉽네요. 원이랑 이준이랑 지우 졸업 축하하고 채니, 흰돌, 달팽이, 토토, 레나, 코코아 졸업 너무 축하드립니다. 너무 수고 많으셨고 끝까지 마무리 잘하신 것 같아요. 축하합니다. 또 만나요.
지우 오빠, 원희 오빠, 이준이 형아 졸업하는 거 축하해. 우리 또 만나.
원희 형, 지우 형, 이준이 형 축하해. 졸업 축하해. 원희야, 지우야, 이준아. 졸업을 축하합니다.
지후야,
원희야, 이준아,
어디야?
이준아, 졸업을 축하해.
졸업을 축하해.
개똥이네에서 건강하게 씩씩하게 잘 지냈던 것처럼 초등학교에 가서도 재미있게 신나게 씩씩하게 건강하게 잘 지내기를 하림이네 가족 민키가 하림이가 응원할게.
스토리가 응원할게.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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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안녕.
응.
지우 오빠, 양이준 오빠, 원희 오빠 졸업 잘해. 안녕.
사랑해, 할까? 응. 보고 싶어, 할까? 또 만나자. 놀러와? 응. 놀러와 하자. 시작.
놀러와. 놀러와.
안녕. 원희 형아.
응, 신주 형아, 양이준 형아,
졸업을 축하해. 우리 해준 말이 있었지? 형아들 졸업해도
형아들 졸업해도 개똥이에 꼭 놀러와.
졸업을 축하해.
졸업 축하해.
사랑해. 건혜 사랑해.
사랑해.
형님들,
졸업식에 우리가 순비가 노래 같이 불러줄게. 그리고 초등학생 가가지고 공부도 잘하고 복도 많이 받고 점심도 맛있게 먹어. 그리고 학교 잘 가고 초등학생 오래 있어. 우리랑 떨어져서 좀 아쉽지?
졸업 축하드려요.
신주 오빠, 마리 오빠, 이준이 오빠 졸업 축하해. 졸업 축하해.
졸업해도 끝이 끝난 게 끝이 아니에요. 우리 이현이랑
이현이랑
또 누가 있어?
규빈이.
규빈이! 우리 기다리고 있을게요. 사랑해.
사랑해요. 원희 형아, 심지후 형아, 양이준 형아, 사랑해. 졸업해서 축하해. 얼굴 이제 못 봐서 속상해. 자주 놀러와. 안녕. 이준이 형아, 원희 형아 축하해요.
지우 형아는?
이현아고요.
지우 형아는 안 할 거야?
응.
지우 형아 속상하잖아.
그래서 이준이 형아, 원희 형 축하해요. 지우 형아도 아! 졸업을 축하해요.
다시 한번.
졸업을 축하해요.
졸업을 축하해요.
졸업을 축하해요. 언니 오빠 졸업을 축하해요. 형아들 졸업 축하해.
졸업하고도 좋은 인연으로 계속 만나요. 졸업 축하해요.
졸업 축하합니다.
안녕.
형아들 졸업 축하해요.
이준이, 원희, 지우 졸업 축하해. 개똥이네 자주 놀러와. 그리고
자주 놀러와요.
우리 집에도 오고.
<laughs>
이준아, 원아, 지우야, 학교 가서도
한국에서도 잘해. 힘내.
달팽이 토토, 레나 코코아, 채니 흰돌, 학교 가서도
학교 가서도 잘해.
힘내.
힘내.
졸업한 사람 누구누구 있어?
이준영, 지우형, 원희형.
하인이가 한마디 해줄까?
그래. 졸업 축하해. 학교 종이 땡땡땡. 엄마. 근데 이준이 형, 원희 형, 원희 형, 지우 형이 없는데?
자, 우리 가족 자, 사랑을 보내보자. 하트, 하트, 졸업 축하해.
중학교도
아, 중학교도 잘 다녀?
다니고.
그래, 그래. 안녕. 하연아, 안녕 해주자. 안녕, 유나야, 안녕.
안녕. 아니야. 두 분이 형님들 학교 잘 가. 다음에 또 보자 이렇게. 이준이 형아, 지우 형아, 원희 형아, 졸업 축하해. 언니 오빠 정말 가면 우린 누구하고 노래하나.
언니 오빠 정말 가면 우린 누구하고 노래하나.
언니 오빠 정말 가면 우린 누구하고 춤추나.
언니 오빠 정말 가면 우린 누구하고 노래하나.
세상에서 오빠처럼 좋은 오빠 없어요.
세상에서 언니처럼 좋은 언니 없어요.
세상에서 언니처럼 좋은 언니 없어요.
세상에서 오빠처럼 좋은 오빠 없어요. 아주 아주 가지 말고 우리 같이 노래 불러요.